안녕하세요, 미니별입니다. 어, 조금, 네, 오늘은요, 제가요, 어, 액괴를 좀 가져왔어요. 이거는 이쁜이님이 만드신 거고, 놀러 갔다가 받았어요. 이것도 다 이쁜이님이 주신 거예요. 이거 도구도, 도구도 이쁜이님이 쓰시던 걸로 줬어요. 이건 당근 푸딩 액괴, 당근 액괴, 뭐 아무튼 그런 거예요. 당근 액괴 한번 쏟아볼게요. 음, 어, 몰드는 되게 잘 찍혀요. 그 다음에 풍선도 정말 정말 잘 되고, 어, 랩도 엄청 엄청 잘 돼요. 손에 어, 이렇게 한꺼번에 많이씩 가, 가져 놓으시면 손에는 묻어요. 이쁜이님이 좀 탱탱하기 위해서, 탱탱하게 하기 위해서 물을 좀 많이 넣었다는데, 저 목소리, 목소리 헬륨으로 하려고요. 공개하는 게 싫어서. 좀 공개하면 뭐 나쁜 점도 있다고 들어가지고 이제 헬륨으로 하려고요. 목소리 바뀌었죠? 역시 응, 내 구독자님은 모르는 게 없으셔. 이건 진짜 제가 만든 거예요. 이거 이쁜이님이 이름 지어주셨는데 그 젤, 어, 벚꽃 액괴로 지어주셨어요. 벚꽃 액괴, 벚꽃, 벚꽃이랑 뭐 색깔이 같다 그래야 될까? 아무쪼록 이것도 탱탱하고요. 또 탱탱합니다. 통 가득해도 모자랄 판이에요. 지금 방에 더 있거든요. 여기는 안방이라서. 아무튼 아무튼 이런 액괴고요. 되게 땡땡하고 이건 진짜 손에 하나도 안 맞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은 약간 뭔가 연한 핑크지만 진짜로 보면 진짜 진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이에요, 이게. 이렇게 하면 이쁜이님이 저한테 착풀도 주셨고 많이 많이 주셨어요. 어, 저도 이제 액괴를 만드는 영상 올릴 거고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액괴 관련된 거라면 저도 잊지 말아주세요. 어, 액괴 관련된 거라면 저도 안 잊었으면 합니다. 내일이 주말이에요. 근데 저 이쁜이님 집에 또 놀러 가기로 했거든요. 토요일에, 토요일이라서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때 또 얻어오는 거 있으면 알려드릴게요. 뿅! 안녕히 계세요. 뿅!